그 오늘 슈피겐 코리아가 들었지? 면접을 언택트로 하기로 해서 경윤이가 먼저 면접을 보는데 실무진 두 명하고 화상으로 어, 하는데 그 약간 좀 주의사항 같은 거 도와줘야 돼.
네, 맞아요, 맞아요.
나 화상으로 면접할 때.
제가 요즘 언택트로 이제 인터뷰하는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데 주의할 점이 오디오가 겹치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.
어, 내가 많이 그렇군. 오디오 잘.
<laughs> 그래서 이제 말씀하시고 나서 이제 대답을 할 때 혹시나 이렇게 좀 delay가 생길 수가 있어서 일, 이 초 정도 쉬었다가 음. 대답하면 좀 더 깔끔할 것 같고, 그리고
그러니까 딱 그 느낌. 누구나 현장에 있는 리포터? 네, 안녕하세요가 아니라 항상 보면 네, 현장에 나와 있는 리포터입니다.
음.
그러니까 이, 삼 초 약간
음.
네네.
공백 있잖아, 그지? 그거 한번 생각하고 딱 듣고 한, 한 일, 이 초 있다가
한 박자 쉬고.
어.
대답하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.
카메라가 딱 그 화면을 보는 거니까 그게 아이 컨택이니까 화면 보기 좀 어렵더라도 딱 시선 흔들리지 않게 하는 거.
응. 그치. 아무래도 이제 그래도 또 면접이 가장 중요한 거는 또 직무에 대한 어떤 업무에 대한 평가일 거 아니야.
음.
이해를 했는지.
네.
승모이가 일단 물류 쪽으로 지원을 했고, 그다음에 경윤이가
네.
제품기 기획.
제품 기획이니까 거기다
예상 질문 같은 거 있을까?
네, 예상 예상 질문은 뭐 그러니까 제품 기획을 할 때 가장 필요한 역량 이런 거?
어 지난번에 니네들 만들었던 휴대폰 케이스
음.
네.
네.
갖고 왔어?
어, 네.
어, 그 아마 중간에 너희들이 보여줘도 될 것 같아. 이렇게 한번 만들어봤다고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서. 야, 잘 만들지 않았어? 경윤이 거는 그냥 어?
어? <laughs> 아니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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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,
원래 네 원래 그래. 네.
어 이거 돌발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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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음부터 촬영 다시 할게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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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
죄송합니다. 이거 무슨 뭐 하시는 거예요? 무슨 민폐예요 지금?
아니지, 아니지.
나
네.
어, 깜짝이야. 아니, 이게 얘가 이게 떨어져
어.
떨어졌었어요.
있어서 테이프를 붙여놨네요.
네.
아, 깜짝 놀래. 어, 나 진짜 땀났어. 어, 나 땀났다, 정말.
또 만들었다고 자랑하다가 집에서
그치? 어, 그치, 그치?
아, 네가 먼저 그랬구나.
네.
아.
그립톡을 이걸 인제 하다가.
아.
아, 근데 경유도 많이 긴장하고 있는 것 같아서 기억나?
네.
마지막 그 사 차 최종 면접 딱 들어갈 때 예원아 기억나?
아. 저도 절대 못해라. 이제는 마지막이니까.
아, 그치. 그때 뭐 긴장했던 것도 없고?
네. 아, 너무 긴장했죠, 당연히.
긴장해.
긴장은 너무 당연한데 그냥 안, 아무렇지 않은 척. 약간 미소 짓고 당당한 척, 괜찮은 척 했던 것 같아요.
그래. 응.